서울 강서구의 한 인조잔디 시공 현장. 다가올 새봄을 기약하며 대대적인 변신을 준비하고 있다는데요. 과거 카센터로 이용했던 넓은 부지에 인조잔디 구장을 만들 계획이라는군요.
이제 실내 야구 연습장이고요. 이제 뭐 직장인들이나 이런 분들 레슨 받는 곳이고요. 백 평 정도 됩니다.
그러고 보면 이미 우리 주변 곳곳에 자리하고 있는 크고 작은 인조잔디 연습시설. 이곳 역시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날 예정인데요. 먼저 잔디 원단부터 안쪽으로 옮기기 시작하는 작업자들. 롤 하나의 무게만 삼백 킬로그램이 넘기 때문에 작업자 두세 명의 힘으로 옮기고 펼치는 것부터가 보통 일이 아닙니다. 게다가 울퉁불퉁한 주름들은 일일이 손으로 펴줘야만 한다는군요.
키커라고요. 바닥재가 울, 울거나 그럴 때 저희가 이걸로 차가지고 이제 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무거운 바닥재를 평평하게 펴기 위해선 송곳처럼 날카로운 핀으로 앞쪽을 누르고 뒤편을 무릎으로 세게 치면서 앞쪽으로 전진을 하게 되는데요.
무릎 안 아프세요?
아프긴 아프죠. <laughs>
백 평이나 되는 넓은 공간을 무릎으로 기면서 시공할 수밖에는 없는 고된 작업.
네네. 네.
이번엔 전용 접착제를 이용해 잔디와 잔디 사이를 단단히 고정시켜줄 예정이랍니다. 먼저 그물망 재질의 연결 테이프 위로 접착제를 촘촘히 발라 펼쳐준 다음 잔디 사이의 이음매 부분에 깔아줍니다. 인조잔디는 온도 변화에 따라 수축과 팽창을 하기 때문에 바닥에 직접적으로 고정시키지 않고 원단의 이음매 부분만 서로 연결한 뒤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는데요.
잔디 잔디 사이를 겹친 부분을 없애가지고 평평하게 맞춰주는 거죠.
마치 상처를 봉하듯 양쪽 원단을 바짝 당겨 맞춰주고 자투리는 깔끔하게 잘라 정리합니다. 이렇게 또다시 백 평의 공간을 누비어가며 작업을 진행하는데요. 이튿날 또다시 분주한 하루가 시작됩니다.
고운 모래예요. 그냥 인조잔디보다 이게 들어감으로써 이제 실제 잔디 같은 느낌도 나고 발목 보호도 되고 이제 밟았을 때 이제 쿠션감이나 이제 단단함이 좀 느껴지죠.
준비한 모래의 양만 총 칠 점 오 톤 규모라고 하는데요.
잔디 위에 고르게 펼쳐 뿌려주면 잔디를 눌러 고정시켜주는 역할 외에도 천연 잔디의 자연미와 쿠션감까지 일석삼조의 효과를 얻을 수가 있다는군요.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끌고 밀고 하는 힘이 엄청 많이 들어요. 거의 리어카까지 포함해서 한 백 킬로그램 정도는 돼요.
연습장 내부에 커다란 기계들이 들어오지 못하는 바람에 수작업이 더 많아졌답니다.
전체적으로 인조 잔디를 이제 좀 세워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한쪽으로 누워있는 잔디를 반대쪽으로 세워주며 촘촘히 모래를 채워넣는 작업. 속전속결로 진행된 인조잔디 시공도 어느덧 마무리 단계입니다.
인조 잔디 작업이 이틀, 그리고 이제 공이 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물망 작업이 한 삼 일 정도 걸려, 총 오 일 정도 걸립니다.
며칠 후 다시 찾은 인조잔디 연습장. 그 사이 안전 펜스와 그물망 시공도 끝나고 이제 뒷정리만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다가올 봄날엔 모두들 기분 좋게 활짝 웃으며 운동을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